자, 가봅시다. 작은 노력, 큰 결과물이란 제목이네. 자, now 이제 it obvious. 자, it에다가 그 다음에 that에다가 각각 체크해 볼게. 요 that이 진주어야. 그러니까 진주어는 obvious 합니다. obvious 하다는 게 뭐 하다는 거게?
명백한.
그렇지. 그럼 뭐 하는 것이 명백하냐? 우리가 호랑이를 보호해야 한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자, you may however, however는 중간에 나와 있지만은 앞으로 빼도 상관없어. 하지만 당신은 여전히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wonder하면 궁금해하다. 뭘 궁금해하느냐? 어떻게? 요게 지금 의문사. Switching off the light, 조명의 불을 끄는 것이 help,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인지 여전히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호랑이를 보호하는 것까지 좋아. 근데 호랑이 보호하는 거랑 불 끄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는데 이렇게 궁금해할지도 모릅니다. 글쎄, the light in our homes, 우리 집에 있는 lights, 조명들은 require, 필요로 합니다. 뭐를 필요로 합니다? Electricity. Electricity가 뭐야? 전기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more than half the world's electricity, 전 세계 전기의 절반 이상이, half가 절반이라는 의미거든. more하면 이상이라는 얘기니까 절반 이상이 is created, 만들어집니다. 뭐함으로써 만들어지느냐? by 플러스 ing 하면 뭐뭐함으로써라는 얘기. 뭐함으로써? burning, 태움으로써. 뭘 태워? fossil fuel을. Fossil fuel 하면은 화석 연료. 화석 연료를 태움으로써 만들어진대. 화석 연료가 뭔지 알지? 대표적인 화석 연료가 뭐지? 땅속에서 얻어지는 거죠. 석유, 석탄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화석 연료. 이런 화석 연료를 태움으로써 만들어집니다. 자, when 뭐뭐 할 때, 화석 연료가 태워질 때 carbon dioxide, 이게 이산화탄소야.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됩니다. 어디로? 공기 중으로 배출이 됩니다. And 그리고 이것이 contribute to 합니다. contribute to 하면은 뭐뭐의 원인이 되다. 이 이산화 배출이 뭐의 원인이 된대? 기후 변화의 원인이 됩니다. 자, 기후 변화는 가지고 있습니다. A number of, 많은 기후변화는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뭐와 같은 부정적인 영향이냐면 이런 거와 같은 부정적인 영향. Including 하면은 무엇 무엇을 포함하니야? 뭘 포함한? Rising, 상승하는 건데 뭐가 상승해? Sea level이. 해수면. 해수면이 상승하는 것을 포함하는 부정적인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어떠한 해수면이냐면은 threaten many parts of the world 하는. Threaten 하면은 위협하다는 얘기니까 많은 전 세계 부분들을 위협하는 해수면 상승을 포함한 부정적인 많은 영향들을 미칩니다. 자, one of these places called 뭐야 이거? Sundarbans. 자, Sundarbens라고 불리는 이러한 지역들 중 한 곳은 is an area, 지역입니다. 어떠한 지역이냐면은 on the coast 방글라데시, 방글라데시 해안에 있는 지역이래. 근데 어떠한 방글라데시 해안 지역이냐면 inhabited. Inhabitate 하면은 서식하다라는 의미거든. 그러니까 뭐가 서식하는 지역이냐면은 많은 숫자의 호랑이가 서식하는 방글라데시 해안가에 있는 지역입니다. 자, 만약에 지구의 바다가 계속해서 상승한다면 이 지역은 어떻게 될 수 있습니다? Wiped out, 완전히 파괴될 수 있습니다. Wipe out 하면은 파괴하다. Be wiped out 했으니까 파괴되다. 완전히 파괴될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그곳의 호랑이의 개체수는 could be reduced, 감소가 될 수 있습니다. As much as 하면은 뭐뭐만큼 감소될 수 있는데 얼만큼 감소될 수가 있느냐? 96%만큼 감소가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호랑이가 다 죽는다는 의미네요. 자, 그러면은 by conserving energy, however, 자, 하지만 에너지를 conserving 함으로써, conserve 하면은 앞에서도 나왔지만은 보호하다 또는 아끼다. 에너지를 아낌으로써 we can slow, 우리는 늦출 수 있습니다. Climate change 하니까 기후 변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늦출 겁니다. 뭐를? 바다의 상승을 늦출 것입니다.
So 그래서 keep switching off the light. 자, keep 플러스 다음에 ing 나오면은 계속해서 뭐뭐 하다. 여기 지금 ing 보이지? 자, 계속해서 조명을 끄십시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조명을 끄래? 당신이 마지막 사람이 될 때마다. 근데 어떠한 마지막 사람? 방을 떠나는 마지막 사람이 될 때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방을 나갈 때에 반드시 조명을 끄십시오. 쓰지 않는 곳에 불 끄란 얘기지, 쉽게 얘기하고.